안녕하세요. 개빡치네입니다. 이번에는 9월 18일 이벤트 종료 전 주의해야 할 사항과 리프 사전 준비 및 코인샵 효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 9월 18일에 끝나는 이벤트는 시간의 흔적 조사, 에버니아의 선물, 깨어나는 시간의 힘, 이 세 가지 이벤트로 에버니아의 선물과 깨어나는 시간의 힘은 각각 출첵 이벤트와 일반 코인샵으로 리프 후에도 유지되므로 9월 17일까지만 재화를 사용해주면 된다. 에버니아의 선물은 잊지 말고 9월 17일 전에 받아서 사용하고 깨어나는 시간의 힘 이벤트에서는 유잠, 에디의 잠, 하트 주문서는 웬만하면 구매하는 게 좋습니다. 시간의 흔적 조사는 보스 코인샵 이벤트로 리프 시 초기화되기 때문에 9월 18일 전에 리프하시는 분들은 리프 전에 보스 코인을 반드시 전부 사용해 주어야 합니다. 웬만하면 블랙큐브와 화해큐는 구매해주는 것이 좋고 구매하고 남는 코인은 작을 하거나 추업을 띄우는데 필요한 아이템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챌린저스 월드 코인샵은 11월 19일까지 하는 이벤트로 9월 18일 이후에도 챌섭에 남아 계시는 분들은 상관없지만 9월 18일 이전에 리프하시는 분들은 챌섭 코인샵을 전부 사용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리프 시 주의해야 할 점은 큐브와 17성 강화권은 본섭으로 리프할 수 없으니 반드시 사용하고 리프해야 합니다. 제네무기와 엠블렘이 어느 정도 완성되신 분들 중 코인이 많이 남은 분들은 개인적으로 에스텔라 이어링 하나 정도는 17성 주문서와 큐브를 사용해서 만들어주는 것은 좋다고 생각합니다. 나머지 항목은 구매하여 리프가 가능하므로 구매 후 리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코인당 가치가 높은 검환불, 이노센트, 순백의 주문서를 구매하여 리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가 리프 사전 준비 및 코인샵 효율 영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